안녕하세요. 오늘 내 집 정과장입니다. 오늘 저희가 소개해드려 나온 곳은 경기 광주 용인에 위치해 있는 단독형 주택에 나와 있는데요. 여기는 위치적으로 보시면 마성 아이씨에서 자차로 한 이, 삼 분 거리, 그리고 오십칠 번 국도에서도 내려오시면 한 십 분에서 십이, 삼 분 거리에 위치해 있고요. 그리고 지금 도보로 한 십 분 정도 내려가시면 광역버스 라인을 또 이용하실 수 있는 위치입니다. 그리고 초등학교는 구백 미터 정도 예, 반경에 있는 위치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여기 지금 굉장히 인기리에 분양이 마쳤던 현장인데요. 지금 사정상 또 이사를 가시는 계획이 있어서 한 거주가 한 육, 구 개월 정도 하신 그 드림 부동산의 매매 물건으로 이렇게 오늘 인사를 드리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여기 일, 이, 삼 층 쓰시는 구조고요. 중목 구조. 제반시설 말씀드리면 도시가스, 그리고 개별정화조, 상하수도 인입이 되어 있는 현장입니다. 저희 이렇게 많은 문의 주시는 분들 중에 두 가족 거주하신다, 혹은 세대 구성원 수 많이 없으시다, 좀 작은 주택, 그러면서 마당은 좀 있었으면 좋겠다 하시는 분들에게 딱 추천해드리고 싶은 현장입니다. 오늘의 세대 제가 앞에 나와 있는데요. 외부 지금 모습 설명드리기 전에 금액, 매매가 오억 이천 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지금 여기는 주차장 앞쪽으로 해서 문을 다셨어요. 대문을 다셨고 주차는 이렇게 안쪽으로 두 대 가능하신 모습이고요. 일단 단지 내 도로가 굉장히 넓어요. 그래서 주차는 조금 더 여유 있게 하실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안쪽으로 들어오시면 제가 오늘의 세대 평수 말씀드릴게요. 지금 대지가 제가 말씀드렸나요? 대지가 육십삼 평 정도 보시면 되실 것 같고요. 그리고 실내가 실사용 평수가 사십 평 정도 보시면 됩니다. 근데 여기 대지가 꽤 커 보인다는 생각을 했어요. 집을 이렇게 가운데 두고 이렇게 미음자 형태로 해서 이렇게 예쁜 마당이 펼쳐져 있습니다. 그리고 데크도 지금 다 시공을 해 놓으셨어요. 왜냐하면 이제 실내가 조금 아담한 모습이기 때문에 활용도를 좀 더 높이시려고 여기 썬룸을 시공하시려고 이렇게 준비를 다 기초공사를 하셨는데, 그건 이제 새로 들어오시는 분들께서 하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그런 활용도가 굉장히 높아요. 여기 지금 주방에서 나오시는 이 공간도 다 데크를 하셔서 이쪽도 썬룸 해두시면 활용도 좋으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쪽 저는 여기 공간이 되게 프라이빗하고 좋더라고요. 창고 공간 보일러실 겸해서 있고요. 뒤쪽으로 해서 안쪽 공간이 좀 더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 뒤에 마당이 꽤 넓어요. 그쵸? 그래서 주방 쪽으로 연결되어 있는 이쪽 뒤쪽으로 해서 이동식 창고 같은 거 요즘에 많이 파는데 그런 거 갖다 두셔도 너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부동 수전도 네, 한번 보여주세요. 마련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지금 뭐 따로 조경을 많이 해두시진 않았는데 이렇게 나만의 아담한 정원을 꾸며 놓으셔도 예쁘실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지금 보시면 외관이 굉장히 예뻐요. 여기 적벽돌로 파벽돌로 해서 이렇게 예쁘게 되어 있고요. 지금 포치 형태로 현관 중문이, 현관문이 되어 있는데 지금 살라만더 문이라서 굉장히 튼튼한 방화문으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전실 모습이 정사각 형태로 되어 있고요. 세 칸 가운데 이제 스타일 체크하실 수 있는 거울, 그리고 일괄 소등등 있게 됩니다. 삼연동 중문으로 해서 이렇게 중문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이제 내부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시스템 에어컨 설치되어 있고요. 지금 여기 보시면 이 목구조이기 때문에 이 보 느낌을 그대로 또 살렸어요. 그러면서 전체적인 느낌이 되게 따뜻하면서 아늑한 느낌이 많이 듭니다. 창호는 지금 베카, 독일의 베카 시스템 창호를 쓰셨고요. 그리고 지금 소파를 이쪽에 두셨는데 이렇게 출입이 가능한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컨트롤러는 이쪽에 있습니다. 월패드랑 이쪽에 있다라는 거 참고해 주시고요. 지금 이쪽은 소파를 여기에 두셨지만 이쪽에 두셔도 작은 거 두시면 충분히 가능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조금 이쪽으로 더 붙이셔서 이렇게 두시면 될 것 같아요. 티비 이쪽에 두시고 포인트 아트월도 이렇게 무늬목으로 해서 내추럴한 느낌을 많이 살리셨습니다. 파티션 마련해 두셨고요. 식탁 자리가 이쪽에 사 인 두셨는데 사 인까지는 딱 무리 없이 가능한 모습입니다. 그리고 이쪽 보시면 출입이 가능한 주방, 그리고 뒤쪽에 이제 짐 두시거나 썬룸 시공을 이쪽 끝까지 해두시면 활용도가 만점.
될 것 같습니다. 네, 주방 모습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주방은 이렇게 디귿자 형태로 되어 있고요. 네, 보시면 이쪽 안쪽으로 해서 밥솥 자리, 전자레인지 자리가 다 마련이 되어 있고요. 주방 가구 같은 경우 다 원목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집에, 목구조인 이 집에 더 잘 어울리는 그런 따뜻한 느낌이네요. 그리고 삼 구 쿡탑 후드 이쪽에 있으시고요. 그리고 환기창 있습니다. 개수대 이쪽에 마련되어 있고요. 상하부장 다 마련되어 있고 냉장고, 김치냉장고 자리, 그리고 안쪽으로 보시면 이렇게 게스트나 공용 욕실 일 층에서 사용하시는 샤워는 하실 수 없는 화장실 모습입니다. 그리고 지금 전체적으로 도장 마감으로 되어 있어요. 그러면서 짠! 요 팬트리 문을 열면 이쪽에서 세탁 가능하신, 지금 수직으로 배치해 두셨고요. 딱 공간 활용을 잘 해 두셨다라는 생각이 들면서 이제 이 층으로 한번 올라가기 전에 이 공간 있었죠. 네, 이 공간 지금 장도 세팅을 해 주셨어요. 보시면 출입하시기 편하게 출입하실 때 이제 바로바로 갖고 가야 되시는 물건들이나 이런 거 두시면, 보관해 두시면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드네요. 아, 여기가 되게, 여기 우리 담았어요. 되게 멋스럽네요. 이 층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층도 핸드레일 이렇게 나무 컬러를 또 맞추셨어요. 그리고 창, 여기는 픽스 창이네요. 여기가 마스터룸인데요. 반창으로 되어 있고요. 거실 기준으로 해서 이쪽 남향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서 천장도 이렇게 보 형태로 느낌을 살리셨어요. 방이 그렇게 크진 않지만 층고가 그래도 좀 있기 때문에 답답함이 좀 덜하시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쪽 공간에 뭐 하나 두셔도 되겠는데요. 그리고 포켓 도어를 열고 들어가면 이거 없으면 어쩌나 했는데 이렇게 장이 쭉 시스템 장이 세팅이 되어 있습니다. 환기창까지 있게 되고요. 문을 열고 들어가시면 마스터룸에서 사용하실 수 있는 욕실 그리고 욕조 세팅이 되어 있습니다. 파티션으로 구분되어 있고요. 사용감이 그렇게 많지는 않은 것 같아요. 그리고 <laughs> 괜찮아요? 그리고 아까 입구에서 올라오실 때 보시면 문이 있는데 여기랑 연결을 할 수, 사용하실 수 있는 문이 있습니다.
옆에 바로 작은 방 있으신데 여기도 반창, 이쪽 방은 여기도 보가 딱 멋있게 살려져 있죠. 저는 이 집 같은 경우는 조금 노년의 전원 삶을 꿈꾸시는 분들에게도 좀 추천해드릴 만하고요. 그러면서 이 층은 이제 부부만의 공간으로 사용하셔서 여기를 이제 드레스룸으로 사용하셔도 좋으실 것 같아요. 여기는 아예 장으로 양쪽에 다 세팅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서 삼 층은 이제 출가하신 분들이 오셨을 때 사용하셔도 좋으실 것 같고요. 뭐 자녀 어린 분들 있으신 분들에게는 이제 자녀분들 공간으로 사용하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방 삼 층에 올라오시면 방이 이제 두 개가 있게 되고요. 이쪽이 조금 더 작은 방이에요. 창, 반창 있게 되고, 뭐 침대, 책상, 책장 뒀는데도 공간은 아주 아주 협소하진 않습니다. 그리고 이쪽이 조금 더 큰 방의 모습인데요. 여기는 창이 양쪽으로 되어 있어서 개방감이 좀 더 좋은 모습입니다. 그리고 침대, 책상, 책장 이렇게 더 세팅해 두셔도 될 것 같고요. 여기는 붙박이 장까지 세팅이 되어 있습니다. 보시면 여기에 이제 들어오셔서 짐 같은 거 두실 수 있게 팬트리 공간도 마련이 되어 있고, 마지막 공간 삼 층에서 사용하시는 욕실 공간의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제가 오늘의 세대 내부 외부 모습을 이렇게 보여드렸는데요. 좀 크지 않으면서 너무 크지 않은 단독주택에 살고 싶으시다, 그러면서 이렇게 단지로 이룬 곳이었으면 좋겠다 하시는 분들 꽤 있으시거든요. 그런 분들에게 추천을 해드리고 싶은 현장입니다. 그러면서도 도심에서 좀 가까운 인프라를 누리실 수 있는 곳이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오늘의 영상 보시고 마음에 드셨다면 많은 유선 문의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